뉴스발전소입니다. 그동안 최민희가 온갖 꼼수를 부리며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쫓아내려 했지만 꼼짝 않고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급기야는 이재명이 나서 직권면직을 시키겠다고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김진의 돌직구에 출연한 전주혜 전 국민의힘 의원의 발언 들어보실게요.
지금 이재명 정부로서는 눈에 가시 아닌가 싶습니다. 아, 국무회의에서의 발언을 좀 외부에 이야기한다는 이유로 지금 국무회의 금지령이 이미 내려졌는데 어, 내년 팔월까지 굉장히 많이 남았고 어, 얼마 전에 뭐 방송법도 지금 통과가 됐기 때문에 방통위가 지금 할 말이 할 일이 많아요. 어, 그런데 방통위원장 결국은 몰아내기이죠. 어, 구, 대통령실에서 직권면직을 검토하고 있다.
음.
아, 또 어, 우상호 정무수석은 사퇴, 아이로, 아예 사퇴하고 대구시장 나가라 지금 이렇게 어, 하고 있다는 것은 어, 이것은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결국은 어, 바뀌어야 된다.
네.
근데 바꿀 방법이 없다 보니까 사퇴하라 아니면 직권 면직한다 이렇게 어, 계속 이진숙 방통위원장 몰아내기를 지금 대통령실에서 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아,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 법이 어, 방통위원장은 정해진 임기가 있는 것이고 어, 이 문재인 정부에서도 어떤 그런 그 임명된 전임 정부에서 임명된 이 기관장을 그렇게 워워 워이워이 이렇게 어, 내몰아서 쫓아내는 이러한 것은 사회적으로도 많이 지탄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면에서 어, 저는 정부에서 균형감을 맞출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방통위원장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고 방송 여러 분야에 대해서 또 어, 관장을 하는 그런 자리인데 저는 참 어, 안타까운 게 방통위가 지금 무력화되어 있거든요. 그냥 이진숙 방통위원장 한 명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산적한 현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처리가 될 수 없는 상황인데 어, 국회 추천 몫이 세 명이 있습니다.
네. 음.
어, 지금이라도 어, 여야가 어, 세 명을 추천을 해서 방통위가 오히려 몰아내려고 하지 말고 방통위를 저는 복원시키는 것이 어, 지금 이재명 정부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있고 안목 있는 구독자분들입니다. 뉴스발전소 최고!